여러분, 은행에 돈 넣으면 이자를 38% 주던 시절이 있었다는 거 아셨어요? 지금 기준으로 보면 상상이 안 되죠. 근데 지금은요, 2025년 현재 예금 금리가 2%대예요. 똑같이 열심히 일하고 똑같이 저축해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는 세상이 온 거죠. 그래서 요즘 2030 세대가 부모 세대만큼 자산을 모으기 어렵다는 얘기가 나오는 건데요. 흥미로운 건 이게 한국만의 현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전 세계 선진국에서 비슷한 패턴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이 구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희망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시대는 바뀌었지만 새로운 방법이 있어요. 바로 자동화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만 제대로 구축하면 하루 10분 세팅으로 정말 자면서 돈을 벌 수 있거든요. 과장이 아니에요. 실제로 이 방법을 쓰고 있는 사람들이 수백만 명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32세 직장인 김대리 이야기부터 시작할게요. 김대리는 2022년까지만 해도 그냥 평범한 월급쟁이였어요. 월급 400만 원, 적금 월 100만 원씩 넣고 있었죠. 그런데 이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한 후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3년 만에 자산이 5천만 원에서 2억 3천만 원으로 늘었습니다. 먼저 숫자부터 확인해 볼게요. 한국은행 등 자료를 보면 청년층 대출은 변동금리 비중이 다른 연령대보다 확실히 높은 편입니다. 왜 유독 청년들이 빚이 많아졌을까요? 이걸 이해하려면 지난 20년에서 30년 동안 세계 경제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핵심은 중앙은행들이 돈을 굉장히 많이 풀었다는 거예요. 경제 위기가 올 때마다 돈을 찍어서 시장에 공급했는데 이게 누구에게 어떻게 흘러가느냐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한국은행이 돈을 풀면 그 돈이 우리 통장으로 바로 들어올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중앙은행이 푼 돈은 먼저 시중은행으로 가요. 그러면 은행은 그 돈을 어떤 기준으로 나눠줄까요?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게 있어요. 은행도 결국 사업체거든요. 남의 돈을 맡아서 운용하는 곳이에요. 예금자들 돈을 빌려주는 건데 그 돈을 못 받으면 예금자들한테 피해가 가잖아요. 그래서 은행 입장에서는 돈을 빌려 주기 전에 이 사람이 갚을 능력이 있는지를 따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신용도를 보고 담보가 있는지 확인하고 소득이 안정적인지 검토하는 거죠. 이건 어찌 보면 당연한 리스크 관리입니다. 근데 이 구조가 반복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이미 자산이 있는 사람은 담보가 있으니까 낮은 금리로 더 많은 돈을 빌릴 수 있어요. 신용도도 높으니까 조건이 좋거든요. 반면에 아직 자산을 형성하지 못한 사람은 담보도 없고 신용 기록도 짧으니까 대출 조건이 까다로워지는 거예요. 은행 입장에서 보면 위험한 대출을 피하는 건 합리적인 판단이에요. 예금자 보호 차원에서도 그렇고요. 다만 이런 구조가 계속되면 자산을 가진 쪽과 그렇지 않은 쪽의 격차가 점점 벌어질 수 있다는 게 경제학자들의 분석입니다. 어느 한쪽이 잘못했다기보다는 시스템 자체가 그렇게 작동하는 거죠. 경제 위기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부동산 가격도 하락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자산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해요. 이때 저렴해진 자산을 살 수 있는 사람은 누굴까요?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담보가 있고 신용도가 좋으면 위기 상황에서도 은행에서 돈을 빌릴 수 있거든요. 반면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잡기가 어렵습니다. 은행도 위기 때는 더 보수적으로 변하니까 대출 문턱이 높아지거든요. 이런 사이클이 여러 번 반복되면서 자산 격차가 커진 측면이 있어요. 그렇다고 은행을 탓할 수만은 없는 게 은행이 위험한 대출을 막 해주면 그것도 문제가 되거든요. 2008년 미국 금융위기가 왜 터졌는지 아세요? 은행들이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들한테 주택 대출을 막 해줬기 때문이에요. 서브프라임 모기지라고 하죠. 신용도가 낮은 사람들한테 집 살 돈을 빌려줬는데 그 사람들이 대출을 못 갚으니까 은행들이 줄줄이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대출 심사를 엄격하게 하는 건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을 위해서 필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게 반복되면서 기회의 불균형이 생긴다는 거고 이걸 어떻게 보완할 것이냐가 사회적 과제인 거죠. 미국 연방준비제도 자료를 보면 상위 계층의 자산 비중이 과거보다 높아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위 1%가 가진 자산이 미국 중산층 전체 자산을 앞질렀다는 통계도 있어요. 물론 이 숫자를 어떻게 해석하느냐는 관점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만큼 상위층이 가치를 창출한 거라고 보고 어떤 사람들은 기회의 불평등이 심해진 거라고 봅니다. 중요한 건 이런 현상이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각국 정부가 이에 대응하기 위해 여러 정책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각국 정부는 이 문제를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재정 지출을 늘리는 방식을 많이 썼습니다. 세금을 감면해 주거나 보조금을 지급하거나 하는 식이죠. 이런 정책이 경기를 살리는데 도움이 되는 건 맞아요. 다만 한 가지 생각해 볼 점이 있는데요. 정부가 재정 지출을 늘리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세금으로 충당하면 현 세대가 부담하는 거고 국채를 발행하면 미래 세대가 갚아야 할 빚이 되는 겁니다. 30년짜리 국채를 발행한다는 건 30년 후에 그 돈을 갚아야 한다는 뜻이거든요. 이런 방식이 계속되면 젊은 세대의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이유예요. 전 세계적으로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영국이나 미국 같은 나라에서는 이미 청년층의 자산 형성이 부모 세대보다 어려워졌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한국은 상대적으로 아직 초기 단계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앞으로의 방향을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시점이에요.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개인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일 텐데요. 사실 예전과 지금은 접근 방식이 달라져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과거에는 은행 금리가 높았기 때문에 그냥 저축만 열심히 해도 자산이 불어났어요. 1980년대만 해도 재형 저축 금리가 30%를 넘었거든요. 재테크를 따로 공부할 필요가 없었던 거죠. 그때는 정말 돈만 꼬박꼬박 모으면 됐어요. 근데 지금은 금리가 낮아졌기 때문에 저축만으로는 자산을 늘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투자에 대한 공부가 어느 정도 필요해진 시대가 된 거예요. 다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특히 2030 세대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요. 투자 공부는 필요하지만 거기에 너무 많은 시간을 쏟는 건 오히려 손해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젊을 때 가장 가치 있는 자산은 시간이거든요. 24시간 코인 차트를 보거나 주식 시세를 체크하느라 자기 개발할 시간이 없어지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큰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20대, 30대에 쌓은 역량과 경험이 40대, 50대의 소득을 결정하잖아요. 그 중요한 시기에 차트만 보고 있으면 정작 커리어는 제자리인 거죠. 그래서 돈 관리보다 시간 관리가 더 중요할 수 있어요. 특히 젊을 때는요. 시간이라는 자원을 어디에 투자하느냐가 장기적으로 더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방식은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자동화 시스템이 뭐냐면요. 월급이 들어오면 일정 비율을 자동으로 투자되게 설정해 놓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월급의 20%는 자동으로 달러, 자산의 10%는 주식형, ETF에 이런 식으로 미리 정해 놓는 거죠. 물론 이 비율을 정할 때는 공부를 해야 해요. 내가 어느 정도의 위험을 감당할 수 있는지, 언제 돈이 필요한지, 결혼 계획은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처음에 신중하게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하지만 한번 세팅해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매일매일 시세를 확인할 필요가 없어요. 그 시간에 자기 개발을 하거나 커리어를 쌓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 주가가 오르든 내리든 환율이 변하든 금값이 출렁이든 그냥 정해진 비율대로 꾸준히 투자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장기적으로 투자할 수 있거든요. 시장 타이밍을 맞추려고 하면 대부분 실패해요. 전문가들도 어려운 일이니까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남들은 단기 투자로 돈을 벌었다는데 나만 천천히 하면 뒤처지는 거 아니냐고요. 근데 통계를 보면 단기 매매로 꾸준히 수익을 내는 사람은 극소수예요. 대부분은 수수료랑 세금 내고 나면 오히려 손해인 경우가 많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개인 투자자의 70에서 80%가 손실을 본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특히 단타 매매일수록 손실 확률이 높아지고요. 반면에 장기 투자로 복리 효과를 누리면 시간이 지날수록 자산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거든요. 복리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예를 들어볼게요. 100만 원을 연 7%로 30년 투자하면 얼마가 될까요? 약 760만 원이 돼요. 5%여도 30년이면 430만 원이 됩니다. 시간이 길어질수록 복리 효과는 기하급수적으로 커져요. 세계적인 투자자들이 부자가 된 비결도 결국 이 복리를 오랜 시간 유지한 거예요. 워렌 버핏이 부자가 된 것도 결국 이 원리입니다. 그는 50년 넘게 똑같은 방식을 반복했어요. 좋은 기업 주식을 사서 오래 보유하는 것. 그게 전부였습니다. 복잡한 기술 분석도 안 했고 매일 차트를 보지도 않았어요. 그냥 자동화시켰죠. 조지 소로스도 마찬가지예요. 그의 투자 철학은 자산 배분을 미리 정해놓고 정기적으로 rebalancing하는 거였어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기계적으로 반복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던 거죠. 한국의 부자들도 똑같습니다. 제가 아는 부동산 투자가 중에 이런 분이 있어요. 매월 정해진 날짜에 정해진 금액으로 부동산 관련 리츠를 매수해요. 가격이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이 그냥 기계적으로 사는 거죠. 10년째 이걸 반복하고 있는데 수익률이 연 12%예요. 자, 그럼 이제 우리나라 자산 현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요즘 인터넷이나 뉴스를 보면 평균 자산이 얼마다, 부자들은 얼마를 갖고 있다, 이런 기사가 많잖아요. 이걸 보면서 나만 가난한 건가 하는 생각이 드는 분들 계실 거예요. 2024년 기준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 가구당 평균 자산이 약 5억 원대 중반입니다. 또 한국은행과 통계청 자료를 보면 1인당 평균 가계 순자산이 2억 5천만 원 정도라는 추정도 있어요. 이거 보면 나 빼고 다 부자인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평균과 중위값의 차이예요. 평균이라는 게 함정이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10명이 있는데 9명은 1억씩 갖고 있고 1명이 100억을 갖고 있다고 해봅시다. 평균을 내면 얼마일까요? 전체 자산 109억을 10으로 나누면 10억 9천만 원이에요. 근데 실제로 10억 넘게 가진 사람은 한 명뿐이잖아요. 나머지 9명은 평균에 한참 못 미치는 거예요. 이게 평균의 함정입니다. 극단적으로 많이 가진 사람들이 평균을 확 끌어올려 버리거든요. 그래서 실제 일반인의 상황을 알려면 중위값을 봐야 해요. 중위값은 전체를 줄 세웠을 때 딱 가운데 있는 사람의 값입니다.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 명이라고 하면 2,500만 번째 사람의 자산이 중위값인 거죠. 그럼 우리나라 자산 중위값은 얼마일까요? 여러 자료를 종합하면 가구 기준 자산 중위값은 대략 2억 원대 중반 수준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이걸 알고 나면 상대적 박탈감이 좀 줄어들 수 있어요. 10억이 평균이라고 생각하면 막막하지만 실제 중위값인 2억대가 현실적인 기준이라면 아, 목표를 잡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왜 뉴스에서는 중위값을 잘 안 알려줄까요? 그건 평균을 발표하는 게 더 좋아 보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 평균 자산이 얼마를 넘었다, 어느 나라를 추월했다, 이런 식으로 발표하면 뭔가 성과가 있어 보이잖아요. 근데 중위값을 발표하면 자산 분포의 불균형이 드러나거든요. 중위값은 1억인데 평균이 2억 5천이라는 건 상위층과 나머지의 차이가 크다는 뜻이니까요. SNS도 비슷한 착시를 만들어요. 피드를 보면 다들 해외여행 다니고 명품 사고 맛집 가고 그러잖아요. 이거 보면 나만 못 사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사실은 자기 인생에서 가장 좋을 때, 가장 돈을 많이 쓸 때 사진을 올리거든요. 평범한 일상이나 힘든 순간은 안 올려요. 야근하고 피곤해서 라면 먹는 사진은 인스타에 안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SNS에서 보이는 건 모든 사람의 하이라이트만 모아 놓은 거예요. 그걸 보고 자기랑 비교하면 당연히 초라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한국의 자산 구조에서 가장 특이한 점을 살펴볼게요. 바로 부동산 비중입니다. 우리나라 가계 순자산에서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약 75% 정도예요. 미국이나 일본은 30에서 40% 수준, 유럽 주요국은 대체로 40에서 50% 안팎이라 한국이 훨씬 부동산 쏠림이 심한 편입니다. 우리나라가 유독 부동산에 집중된 구조예요. 돈이 생기면 부동산에 넣는 게 거의 공식처럼 된 느낌이랄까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우선 역사적으로 부동산이 안정적인 수익을 줬거든요. 우리나라가 빠르게 경제 성장하면서 부동산 가격도 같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부동산에 투자한 사람들이 돈을 벌었고 그 경험이 축적되면서 부동산 불패 신화 같은 게 생긴 거예요. 또 전세 제도라는 독특한 시스템도 있고요. 주거 안정성에 대한 욕구도 강한 편이에요. 이런 여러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부동산 비중이 높아진 겁니다. 이렇게 부동산 비중이 높으면 어떤 특징이 생기냐면요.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면 국가 전체의 자산이 줄어드는 효과가 커집니다. 국민 자산의 75%가 부동산인데 그게 20% 떨어지면 전체 자산이 15% 줄어드는 셈이거든요. 그래서 부동산 가격 변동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어떤 정권이 들어서든 부동산 가격이 급락하면 여론이 안 좋아지니까 가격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는 정책 기조가 어느 정도 유지되는 측면이 있어요. 그럼 부동산 가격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요. 솔직히 미래를 정확히 예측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전문가들도 틀리는 게 부동산 전망이거든요. 다만 구조적으로 이해하면 어느 정도 방향은 가늠해 볼 수 있어요. 부동산 가격은 기본적으로 통화량과 관련이 있습니다. 중앙은행이 돈을 많이 풀면 그 돈이 결국 자산시장으로 흘러가거든요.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는 부동산 비중이 높으니까 부동산으로 많이 가는 거죠. 그래서 한국은행이 돈을 풀 수 있는 여건이 되면 부동산 가격이 오르고 돈을 풀기 어려운 상황이 되면 가격 상승이 제한되는 경향이 있어요. 한국은행이 돈을 풀기 어려운 상황은 언제일까요? 크게 두 가지예요. 물가가 많이 오르거나 환율이 급등하는 경우입니다. 물가가 오르면 금리를 올려서 물가를 잡아야 하니까 돈을 풀기 어렵고, 환율이 급등하면 원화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역시 돈을 함부로 풀기 어렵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수입 의존도가 높은 나라라서 환율이 중요해요. 환율이 오르면 수입품 가격이 올라가고 그게 물가 상승으로 이어지거든요. 원유도 수입하고 원자재도 수입하고 식량도 많이 수입하잖아요. 그래서 한국은행은 환율을 상당히 신경 쓰는 편입니다. 재밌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 집값과 환율이 대체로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환율이 오르면, 그러니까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집값 상승이 제한되는 편이고, 환율이 안정되면 집값이 오르는 경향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환율이 안정되면 한국은행이 돈을 풀 여지가 생기고 그 돈이 부동산으로 흘러가기 때문이에요. 25년 들어서 집값이 오른 것도 환율이 어느 정도 안정된 것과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건 여러 요인 중 하나일 뿐이고 부동산 가격에는 수요와 공급, 정책, 지역별 특성, 인구 구조 등 다양한 요소가 영향을 미쳐요. 한 가지 요인으로 모든 걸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나라 물가 통계에 대해서 한 가지 알아두실 게 있어요. 미국은 물가 통계에서 주거비가 약 33%예요. 집값과 임대료를 합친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집값이 물가 통계에 들어가지 않아요. 임대료만 조금 들어가는데 우리나라는 전세라는 독특한 제도가 있어서 임대료 변동이 크지 않거든요. 그래서 집값이 아무리 올라도 공식 물가 지표에는 잘 안 잡히는 구조예요. 서울 주요 지역 집값이 크게 올랐다는 뉴스가 나와도 물가 상승률은 2%대로 나오는 이유가 이거예요.
이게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그냥 통계가 그렇게 설계돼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거시적인 관점에서 경제 구조를 살펴봤는데요. 이제는 좀 더 개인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볼게요. 재테크 커뮤니티나 주변에서 1억에 대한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종자돈 1억이 있어야 본격적인 투자를 시작할 수 있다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요즘 세상에 1억 가지고는 집 계약금도 안 된다고 하죠. 두 관점 모두 나름의 근거가 있어요. 하지만 제가 보기에 핵심은 조금 다른 곳에 있습니다. 1억이라는 숫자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1억을 만들어가는 여정에서 쌓이는 경험과 습관이 진짜 자산이라는 거예요. 1억을 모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소득을 늘리고 지출을 관리하고 투자 공부도 해야 하고 오랜 시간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실천해야 하잖아요. 이 과정에서 배우는 것들이 엄청 많아요. 돈에 대한 이해도 생기고 자기 통제력도 길러지고 장기적으로 생각하는 습관도 들고요. 이런 경험과 역량이 쌓이면 1억 다음에 2억 3억 모으는 건 훨씬 수월해집니다. 처음 1억이 가장 어렵다는 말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구체적인 자산 배분 방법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릴게요. 많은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방식 중 하나가 통화 분산이에요. 자산의 일정 부분을 달러로 또 일정 부분을 금으로 갖고 있는 방식이죠. 물론 이건 하나의 예시이고 각자 상황에 맞게 조절해야 해요. 왜 이런 구성을 하냐면요. 각 나라마다 통화량 증가율이 다르거든요. 만약 원화가 달러보다 더 많이 풀린다면 상대적으로 원화 가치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달러를 갖고 있으면 원화 가치 변동에 대비할 수 있는 거죠. 금은 좀 다른 이유에서 갖고 있는 건데요. 전 세계적으로 통화량이 많이 늘어나면 사람들이 실물 자산인 금으로 몰리는 경향이 있어요. 화폐는 정부가 더 찍을 수 있지만 금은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채굴량의 한계가 있거든요. 실제로 금생산량은 2016년 이후로 크게 늘지 못하고 사실상 정체 상태입니다. 기술 혁신이나 새로운 광산 발견이 예전 같지 않아요. 1980년부터 2000년 사이에 금생산량이 3배나 늘었거든요. 채굴 기술이 발전하고 세계화로 남미 같은 곳에서 금광이 많이 발견됐기 때문이에요. 근데 2008년부터 2012년 사이에 금값이 6배나 오르니까 금광 회사들이 투자를 엄청 늘렸어요. 그럼 6년 정도 지나면 생산량이 늘어야 하잖아요. 광산 개발하는데 보통 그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2016년 17년이 돼도 생산량이 안 늘어난 거예요. 오히려 줄었어요. 더 이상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금광이 없어진 거죠. 이런 상황에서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돈을 계속 찍으니까 금값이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 겁니다. 금값 추이를 보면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 2019년에 금 가격이 1g에 5만 원 정도였는데 2025년 현재는 15만 원이 넘어요. 6년 사이에 3배 이상 오른 거죠. 물론 이게 앞으로도 계속 오를 거라는 보장은 없어요. 투자에 확실한 건 없습니다. 다만 금값이 왜 올랐는지 그 구조를 이해하시면 앞으로 투자 판단을 하실 때 도움이 될 거예요. 미국 주식도 많이들 하시죠.
미국 주식 ETF는 장기 투자 관점에서 여전히 괜찮은 선택지예요. 미국 경제가 기술 혁신을 주도하고 있고 글로벌 기업들이 많으니까요. 다만 어떤 자산이든 타이밍보다 중요한 건 분할 매수입니다. 한 번에 목돈을 넣기보다는 매달 일정 금액씩 꾸준히 사는 방식이 리스크를 줄여주거든요. 시장이 오를 때도 사고 내릴 때도 사면 평균 매입 단가가 낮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몰빵은 어떤 자산이든 위험합니다. 타이밍을 정확히 맞추는 건 전문가도 어려운 일이니까요. 달러를 갖고 있다면 단기 국채에 투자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미국 국채 중에서도 만기가 짧은 것들 있잖아요. 3개월짜리나 6개월짜리요. 이런 건 금리 변동의 영향을 적게 받아서 비교적 안전해요. 장기 국채는 금리가 오르면 가격이 많이 떨어지는데 단기 국채는 그 영향이 작거든요. 그래서 달러 자산을 갖고 싶은데 주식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단기 국채 ETF를 고려해 보셔도 좋습니다. 비트코인 얘기도 안 할 수가 없죠. 요즘 비트코인 많이들 관심 가지시잖아요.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의견이 극단적으로 갈려요. 어떤 사람은 디지털 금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거품이라고 하고요. 중요한 건 특성을 이해하고 투자해야 한다는 거예요. 비트코인은 유동성과 밀접하게 연관돼 있어요. 시장에 돈이 많이 풀리면 가격이 오르는 경향이 있거든요. 주목할 점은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주식보다 훨씬 크다는 거예요. 오를 때 확 오르고 떨어질 때도 확 떨어져요. 그리고 주식 시장보다 조금 먼저 움직이는 경향도 있어요. 선행 지표처럼 작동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분들이 공격적인 투자 수단으로 활용하기도 해요. 반면에 금은 위험 자산과 다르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포트폴리오에서 균형을 잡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를 보면요. 주가가 크게 떨어졌잖아요. 그때 금값도 처음에는 같이 떨어졌어요. 현금이 급하게 필요하니까 금도 파는 거죠. 근데 각국 중앙은행이 돈을 풀기 시작하니까 금값이 반등했어요. 통화량이 늘어나면 금의 상대적 가치가 올라가는 구조거든요. 자, 이제 좀 다른 관점에서 얘기해 볼게요. 일하고 싶지 않다, 취업을 포기했다는 청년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뉴스 많이 보셨을 거예요. 통계청에서 그냥 쉬었음이라고 응답하는 청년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거든요. 이 현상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단순히 청년들이 나태해졌다고 볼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구조적인 요인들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노력하면 성과가 따라왔어요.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고 열심히 일해서 승진하고 돈 모아서 집 사고 이런 경로가 어느 정도 작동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 경로가 예전만큼 확실하지 않아요. 취업 경쟁은 치열해졌고 임금 상승률은 집값 상승률을 따라가기 어렵고 좋은 일자리는 한정돼 있고요. 노력해도 결과가 안 따라오면 사람들이 지치는 건 당연한 거예요. 이건 개인의 문제라기보다는 사회 시스템의 문제에 가깝습니다. 노력과 성과의 연결고리가 약해지면 사람들이 도전을 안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사회 전체의 활력이 떨어지고 혁신도 줄어들고 경제 성장도 둔화되는 악순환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청년들에게 기회를 주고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안전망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핀란드 사례를 한번 볼게요. 노키아 아시죠?
한때 휴대폰 시장 점유율이 50%가 넘었던 회사예요. 근데 스마트폰 시대가 오면서 급격히 무너졌잖아요. 핀란드는 인구가 600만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나라인데 거기서 노키아가 차지하는 비중이 엄청났거든요. 노키아가 무너지니까 IT 전공 졸업생들이 취업할 곳이 확 줄어버린 거예요. 그때 핀란드 청년들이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위기를 기회로 바꾸기로 한 거예요. 대학생들이 중심이 돼서 창업 동아리를 만들고 서로 아이디어를 나누고 함께 회사를 세우기 시작한 거죠. 취업이 안 되니까 직접 일자리를 만들자는 발상이었어요. 그 과정에서 앵그리버드 같은 글로벌 히트작도 나왔고요. 핀란드가 그 이후로 유럽의 스타트업 허브로 떠올랐습니다. 흥미로운 건 핀란드 청년들이 국내 시장에 안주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핀란드 인구가 600만 밖에 안 되거든요. 시장이 너무 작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미국 시장을 타깃으로 삼은 거예요. 인터넷으로 연결되니까 핀란드에서 창업해도 미국 사람들한테 팔 수 있잖아요. 우리나라 청년들도 비슷한 도전을 할 수 있어요. 다만 문제는 실패했을 때의 리스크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미국에서는 창업 실패가 오히려 경력이 되기도 해요. 실패를 통해 뭘 배웠느냐가 중요하거든요. 실리콘밸리에서는 실패 경험이 있는 창업자를 더 선호하는 투자자들도 있다고 해요. 여러 번 실패해도 한 번만 성공하면 된다는 문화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한 번 실패하면 다시 일어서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신용불량자가 되면 회복하는데 오래 걸리고 사회적인 시선도 차갑고 재기할 기회를 주는 문화가 약해요. 그러니까 청년들이 도전을 안 하게 되는 거죠. 실패할 수 있는 기회조차 없으면 성공할 기회도 없는 거잖아요. 실패 없이 성공한 사람은 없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연령대별로 피해야 할 투자 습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2030세대가 가장 조심해야 할 건 단기로 큰 수익을 노리는 거예요. 젊으니까 오히려 시간이 많잖아요. 그 시간을 활용해서 복리 효과를 누려야 하는데 자꾸 단타에 빠지면 그 장점을 못 쓰는 거예요. 하루에 100%, 200% 수익 나는 거 보면 혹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건 복권 당첨되는 거랑 비슷해요. 재현 가능한 전략이 아니에요. 젊을 때는 위험, 자산 비중을 50% 정도까지 가져가도 괜찮아요. 회복할 시간이 있으니까요. 다만 그게 비트코인 100% 이런 식이면 안 돼요. 서로 반대로 움직이는 자산들을 조합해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해요. 그래야 한쪽이 떨어져도 다른 쪽이 버텨주거든요. 5%에서 7% 정도 수익률을 30년, 40년 복리로 굴리면 엄청난 자산이 됩니다. 한번 계산해 보세요. 놀라실 거예요. 40, 50세대는 반대예요. 위험 자산 비중을 점점 줄여나가야 합니다. 은퇴가 가까워질수록 보수적으로 가야 해요. 왜냐면 회복할 시간이 줄어드니까요. 가장 위험한 게 뭔지 아세요? 은퇴 직전에 퇴직금을 전부 위험 자산에 넣는 거예요. 실제로 이런 분들이 꽤 있어요. 퇴직금이 얼마 안 되니까 이걸로 한 방에 불려야겠다는 생각을 하시는 거죠. 재정관리의 기본 원칙도 말씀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건 저축 비율을 미리 정해놓는 거예요. 월급이 들어오면 먼저 저축할 금액을 빼놓고 나머지로 생활하는 거죠. 선저축 후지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안 하고 쓰고 남는 돈을 저축하겠다고 하면 맨날 남는 돈이 없어요. 사람 심리가 그래요.
있으면 쓰게 돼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거시경제 흐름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국내 뉴스만 봐도 됐어요. 근데 지금은 미국 대통령이 한마디 하면 우리나라 주가가 출렁이잖아요. 환율도 움직이고 금리도 영향받고요. 세계 곳곳에서 전쟁이 나면 원자재 가격이 오르고 그게 우리 물가에 영향을 미치고요. 모든 게 연결돼 있는 세상이에요. 글로벌 뉴스를 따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 뒤에 있는 큰 흐름을 읽는 거예요. 뉴스는 매일매일의 정보를 다루잖아요. 근데 세상을 움직이는 더 큰 원리를 이해하려면 깊이 있는 공부가 필요해요. 경제학서도 좋고 투자에 관한 고전들도 좋아요. 기초가 탄탄하면 같은 뉴스를 봐도 해석이 달라지거든요. 오늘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요. 요약하자면 이래요. 청년들이 자산 형성하기 어려운 건 구조적인 이유가 있어요. 금리가 낮아졌고 자산 가격은 올랐고 기회의 분배가 예전 같지 않거든요. 은행의 대출 기준도 이해해야 해요. 은행도 예금자를 보호해야 하니까 리스크 관리를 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개인이 할 수 있는 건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어서 꾸준히 투자하고 시간을 자기 개발에 쓰는 거예요. 평균이 아니라 중위값을 기준으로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 복리의 힘을 믿고 장기적으로 가는 거죠. 연령대에 맞는 위험 관리도 중요하고요. 어려운 시대인 건 맞아요. 근데 어느 시대나 어려움은 있었고 그 안에서도 길을 찾은 사람들은 있었습니다. 핀란드 청년들처럼 위기를 기회로 바꾼 사례도 있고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계속 배우고 도전하는 거예요. 실패해도 괜찮아요. 실패해서 배우면 되니까요. 다만 그 실패가 회복 불가능한 수준이 되지 않도록 리스크 관리는 해야 해요. 2030세대 여러분들에게는 정말 큰 기회가 있어요. 부모 세대보다 훨씬 더 좋은 투자 환경을 갖고 있거든요. 온라인으로 쉽게 투자할 수 있고 수수료도 저렴하고 다양한 상품들도 있어요. 이런 환경을 제대로 활용하면 분명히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부자가 되는 건 운이 아니에요. 원리를 알고 실행하고 꾸준히 하는 거예요. 특별한 재능이나 큰돈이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시스템을 만들고 시간을 믿고 기다리면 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10년 후, 20년 후에 여러분이 오늘의 결정에 감사할 겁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여러분이 지켜야 합니다.